출발!
응?
출발!
우와, 리 내려오는 거야? 우와. 우와. 우와.
아이고, 아이고,
진짜 크죠?
이야, 어, 아이고.
눈을 안 떠.
엄마, 동영상이네, 리나? 우리 리니. 어휴, 카메라도 잘 보고. 어휴, 어휴. 밀가보리가 자란다. 밀가보리가 자란다. 밀가보리가 자란 것은 누구든지 알지요. 농부가 씨를 뿌려 흙으로 덮은 뒤에 발로 밟고 손뼉치며 사방을 둘러보네요. 랄라랄라랄라라 랄라랄라랄라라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.
후.
이렇게 해.
후. 그러니까.
이렇게. 또 해봐.
후. 네.
무서워서 이제 가까이 못 가요.
불어. 이제 니니 불어봐.
니 또 해봐.
니니 불어.
어?
리나 배봐.
니니 배꼽 어딨어, 배꼽? 니니 궁뎅이 어딨어? 거기 있어? 좋아, 리나? 춤춰봐 또. 응. 자꾸 엄마랑 같이 해. 자, 우리 리니 케이크 잘라요.
무슨 케이크? 고구마 케이크야?
네. 으이짜. 오, 또 으이짜. 니 오예 해봐. 아, 너, 아.
니니 줘봐.
응, 니니가 먹어, 손으로. 이렇게.
아이고. 응, 지가 먹어. 좀 있으면 지가 밥 먹겠다.
응.
이까지 붙었어요, 니니.
응. 아니, 말은 다 알아들어. 우는 흉내 내봐. 드라마 보는데 어떤 사람이 우니까 흉내를 내는 거예요. 그 다음부터 흉내를 내는
리나 춤춰봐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
리나, 엄마 보고 노래 좀 해봐, 노래. 노래야? 잘 안 집어져, 리나? 숟가락에다 놓을 거야? 그렇게? 이렇게. 됐다.
국물 맛있어? 국물 더 줘?
린이가 이거 봐봐. 린이가 봐봐. 린이가 이렇게 이렇게 해봐. 이것도 린이가 해봐봐. 주물러 봐봐. 이렇게. 와, 린 잘한다. 이거 공 되지, 이렇게 공. 린이 공 만드는 거야? 더 세게. 더 이렇게 해봐봐. 아빠처럼 이렇게 해봐봐. <laughs> 린이 양말 어디 있어? 이거 똑같은 양말 어디에 있어? 아빠 못 찾겠네. 어디에 있을까? 이거랑 똑같은 양말 어딨지? 이거랑 똑같은 양말? 아이고, 어? 아, 그 찾았어. 야, 린이 금방 찾는데. 린아, 이거랑 이거랑 한 짝이지? 이거랑 똑같은 양말. 와, 그거야? 와, 우리 린이 되게 잘 찾네. 야, 대단하다. 우리 이제 그러면 린이랑 아빠랑 양말 신고 나갈까? 그래, 우리 나가요.
출발! 출발! 우와!
기차 누가 그랬어? 삼촌이 그랬어. 석탄, 석탄. 화차, 화차. 화차들이 아 이러면서 막 토마스 괴롭혀? 거기다 싣는 거야, 짐을? 응. 그거 실을 거야? 야, 그건 좀 너무 심하지 않니? 그래, 그렇게 신고 가. 맥퀸도 트럭 타고 가지. 맥퀸도 트럭 타고 가잖아. 그건 몰라? 알았어, 미안해.
지금 내려보고 싶어가지고.
응.
그래도. 아!
신났네, 신났어. 그치?
안녕.